안녕하세요. 윔블맨입니다. 제5회 메이저 BNP 파리바 오픈이 막을 내렸습니다. 남자부는 세계 2위 카를로스 알카라스가, 여자부는 세계 1위 이가 시비옹테크가 우승했습니다. 알카라스는 지난해에 이어 2연패, 시비옹테크는 2022년에 이어 통산 두 번째 우승입니다. 특히 알카라스는 지난해 윔블던 이후 무려 8개월 만에 우승이자 시즌 첫 타이틀이죠. 올해 호주 오픈에서 부진했고 지난달 ATP 500 리우 오픈에서 넘어져 발목까지 다친 터라 여러모로 경기력에 의구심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16강에서 마로잔, 8강에서 즈베레프를 이기며 아주 신명나는 설욕전을 벌였고 4강에서는 올 시즌 미친 폼을 자랑하는 시너를 제압했습니다. 결승에선 메드베데프랑 2년 연속 맞붙었는데 1세트 초반을 제외하고는 별다른 위기 없이 우승했습니다. 알카라스는 발목 부상 때문에 최근 자신감이 좀 떨어졌다고도 말했었는데 이번 우승으로 풀충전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알카라스의 우승을 내심 더 기분 좋게 바라보는 사람이 있을 듯한데요. 바로 은퇴한 전 세계 1위 로저 페더러입니다. 페더러는 최근 GQ 스포츠와 단독 인터뷰를 가졌고 이 자리에서 Big Four, 원핸드 백핸드, Next Generation 등에 대해 다양한 견해를 밝혔습니다. 일단 페더러는 은퇴 후 삶을 즐기고 있다는데요. 선수 생활을 참 열심히 했고 자신의 업적에도 만족한다면서 요즘은 사업과 육아로 바쁘다고 전했습니다. 코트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은 해본 적이 없다고도 덧붙였습니다. 또 아이를 돌보느라 바빠서 테니스 경기는 하이라이트 정도만 보지만 대회 스코어는 매일 체크한다고도 밝혔는데요. 노박 조코비치의 활약과 라파엘 나달의 복귀도 봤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절친 나달이 하고 싶은 만큼 경기를 하지 못하는 게 슬프다며 나달이 올 여름 자신의 목표를 잘 달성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덕담을 건넸습니다. 무엇보다 올 시즌 이후 은퇴를 선언한 나달과 머레이가 자신만큼 투어 생활을 더 했으면 좋겠다고도 밝혔습니다. 이후 Next Generation 질문이 나오자 페더러는 별안간 원핸드 백핸드 이슈를 꺼냈습니다.
First time I held this shoe in my hand, I was very excited because you can play any racket sport with it, tennis,
지난달 스테파노스 치치파스가 튕겨나가면서 남자부 톱10에는 원핸드 백핸드 선수가 없는 상태죠. 수년 전부터 계속 나온 원핸드 백핸드 소멸 이야기가 또다시 화제가 됐습니다. 페더러는 지난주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뜻밖의 치치파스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About Tsitsipas talent?
Good. I mean, obviously I lost a bunch of times against him, and I think he's a great player. But I would like to see him taking it to the next level. So I wish him very well.
원핸드 백핸드의 아이콘인 만큼 인터뷰에서도 먼저 화두를 던진 건데요. 기자가 어떻게 느꼈냐고 묻자 페더러는 참 뼈아픈 일이라면서 개인적으로 좋지 않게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바브린카, 디미트로프, 도미니크 팀 등 원핸드 백핸드 선수를 일일이 나열하며 그들을 보는 것을 좋아하고 더 잘했으면 좋겠다고 밝혔는데요. 참고로 두 쌍둥이 아빠인 페더러는 아이들에게 테니스를 시키고 있는데 넷 다 two-hand라는 다소 충격적인 사실도 털어놨습니다.
여튼 원핸드 백핸드뿐만 아니라 테니스 경기가 전반적으로 캐릭터성이 사라지는 것 같다고 아쉬움을 털어놨습니다. 최근 선수들이 비슷한 방식으로 경기한다면서 두 선수가 20포인트를 그저 비슷하게 경기하는 걸 볼 때 마치 팔씨름처럼 느껴진다고 전했습니다. 물론 팔씨름도 흥미로울 수 있지만 본인은 팔씨름 말고 다른 게임을 하자고 말하고 싶다면서 조금 더 다양한 전략, 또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본인은 현역 시절 그렇게 노력했다고도 덧붙였는데요. 베이스라인 일색의 플레이 말고 서브 앤 발리, 드롭 등 네트 플레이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고 조언한 겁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테니스 팬들과 관계자들은 곧장 알카라스를 떠올렸습니다. 알카라스의 장기 중 하나가 바로 드롭샷이죠. 이번 대회 4강에서 시너와 맞붙을 때도 바로 이런 플레이가 돌파구가 됐고 팬들의 환호도 이끌어냈습니다. 정작 시너는 1세트 이후 전략의 다양성이 조금 떨어지면서 16연승 행진도 마감했습니다. 알카라스는 이번 대회 초반 자신의 아이돌은 나달이지만 경기는 페더러처럼 하고 싶다고 말했는데 그 모습을 그대로 보여준 겁니다. 침체됐던 알카라스가 다시 궤도에 오르자 테니스 볼맛이 또 생겼다는 팬들도 많아졌는데요. 페더러가 알카라스를 겨냥한 발언을 했다고 분석한 팬들도 많았습니다. 실제로 차세대 최고 선수로 페더러도 알카라스와 시너를 꼽았습니다. 당신만큼 메이저 우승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선수를 뽑아달라고 하자 페더러는 자신과 조코비치, 나달이 겪은 부담감을 주고 싶지 않다면서도 이미 알카라스와 시너가 잘하고 있다고 에둘러 뽑은 건데요. 좋은 선수들이 나왔고 플레이가 여전히 발전하고 있으니 향후 2, 3년 안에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까지 보여줬습니다. 올 시즌 확실히 발전한 기량을 보여주고 있는 알카라스와 시너, 거기에 페더러의 라이벌들에 대한 소외와 원핸드 백핸드 소멸, 그리고 요즘 테니스와 next generation에 대한 가감없는 견해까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